요!
히사시부리!
히사시부리!
요! 한국 시리즈!
갔습니다.
드디어 5년 만입니다.
근데 한국 시리즈만 간 게 아니고 누구 하나 더 갔어요 지금. <laughs>
숙연해지네 갑자기. 일단 뭐 오늘 맥마흔님이 일 때문에 좀 부장을 하셨습니다.
네. 아, 소방훈련이 있어서 약간 삐오삐오 소리가 살짝 들어갔지만 거슬리진 않으시죠? <laughs>
저희가 SK전 플레이오프를 3대 0으로 삼성무패로 진행됐습니다.
3승 무패 3승.
프레시즈 진출했고요.
네.
그러면 와이번즈 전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수부터 한번, 선발 투수부터 한번.
네, 선발부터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선발.
일단은 저희가 지금 포스트 시즌 선발 무승입니다.
네. 선발 무승이기는 한데 1선발로 지금 나와주고 있는 투수는 굉장히 잘 던져주고 있기는 해요. 네.
또 그냥 투구수에 무리를 주지 않은 것도 있고 또 데이터상으로도 세 번째부터 만날 때 흔들린다 해서 뺐다는 거라서
그렇지.
조금 일찍 뭐 내린 게
뭐 크게 뭐
그러니까
작전상 내린 거니까요.
네.
뭐 투수가 뭐 흔들려서 내린 건 아니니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나마 또 다행인 건 선발 일찍 내려오지만 불펜이 잘 쪼개서 던져줘가지고 부하도 안 걸린 상황이라 너무 좋아요, 지금 상황.
일단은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의 브리검은 그 대단히 안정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 에이스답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우, 역시. 왜 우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냥 이 왜 그 방송 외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브리검이 내년에 보겠느냐.
아, 그렇죠.
네, 그런 얘기가 있었죠, 사실.
갈 수도 있겠다.
네. 근데 이 정도면 가겠다.
이 정도면 재계약이다.
가겠다. 가겠다.
그리고 1선발 말고도 지금 요키시도 준풀 때하고 비교하면 또 굉장히 잘 되셨어요.
3차전이 솔직히 수비 때문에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쵸.
안정적인 투구를 했었죠.
특히 1회에 나왔던 결정적인 시작 두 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막아줘서
일단은 조금 이제 한 1년 겪어보니까 <laughs> 멘탈 관리가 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아, 이제 요것들이지 원래 이런 것들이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요따구 수비진한테는 그럴 수 있죠.
요키시 같은 경우 변화구 제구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근데 좋았던 얘기들이 이렇게 있지만
필요한 땅볼도 처리해준 것도 되게 좋았고.
그렇죠.
문제는 이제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걱정스럽다고 느껴졌던 최원태도 있기는 했어요, 사실.
그렇죠.
이번에. 네.
최원태가 일단은 포스트 시즌에 너무 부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근데 뭐 다행히도 우리 불펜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게 상쇄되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쵸. 그러니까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원래는 플레이오프 올라오면서 문학에서 최원태가 강했었다는 점이랑 피홈런이 리그 top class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네네. 그렇죠.
맞았죠.
까자마자 바로 홈런, 어떻게 보면 홈런부터 시작을 했죠,
맞았죠. <laughs>
근데 뭐 최원태 투구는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원태도 중풀하고 비교하면 그래도 좀 나아진 거기는 해요.
아, 그쵸.
처음 뭐 1회부터 막 그렇게 막
나아졌다.
네.
맞고 그랬던 건 아니었고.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경기 감각 자체가 너무 듬성듬성도 있었고 루틴을 맞추기 힘들었던 일정이었어서 그런지 command에서 좀 힘들어했었던 거.
그렇죠.
네.
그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사실은 SK보다 우리가 선발이 약한 부분은 뭐 인정하고 시작을 할 수 있었던
아, 사실 보면
그거 뭐 중불 때부터 계속 그랬어요.
네, 네.
선발은 우리가 약하다.
준불 프로 코시까지 선발이 강한 팀이 없어, 우리가 상대적으로.
그럴 수 있었는데 사실 김광현 선수의 투구는 되게 부러울 정도로 괜찮았어요.
아, 정말 잘 던졌어요.
정말 투혼의 투구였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네.
뭐 약간 그 부상이 아니었으면은 어떻게 됐을지 모를 정도로.
3차전에? 어.
저희 방망이가 이번에 되게 긍정적으로 봤었던 건 뭐냐면 안 나올 공에는 절대 안 나왔던 거.
네. 아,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김광현도 사실은 보통의 우리의 히어로즈의 모습이었다면 사실은 7이닝까지도 던질 수 있지 않았을까.
기존의 모습이었다면.
근데 사실 와, 우리한테 이지영이 있었던 거.
<laughs> 이지영의 40개.
공을 많이 봐주는.
그리고 저는 그거 이정도 좋았는데 점수를 못 냈지만 어쨌든 김광현을 조금 뭐 식은땀 흘리게 만들 수 있을
네.
괴롭혀주는.
만한 것들이 몇 번 있었어요. 점수를 못 내서 아쉬웠지.
많이 괴롭혔죠.
그러니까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규 시즌이랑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준 서건창 선수가 정말 테이블 세터로 제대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네. 그렇죠. 정말 1번 타자다운 모습이었고, 그래서 상대 뭐 선발이 워낙 강했다는 거를 우리가 또 알고 대비를 했었기 때문에 좋은 게임이 뭐 이렇게 치를 수 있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뭐 소사 같은 경우,
소사는 근데 딱히 크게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스스로 무너졌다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소사였다.
느낌이 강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성기의 모습을 보여준 선수는 아니었다.
<laughs>
뭐 기분 나쁘실 수 있겠지만 굴비리기였다.
아,
이번 3차전 특히나 굴비리기였다. 어쨌든 선발은 여기서 사실 뭐 더 할 얘기 없잖아요. 선발은 너무 뭐 잘해왔다.
네, 너무 잘 해줬고 불안한 모습을.
그리고 딱 그 세 명밖에 <laughs> 없었어.
<laughs>
그리고 그냥 너무 잘해주는 선발이었다.
내 게임을 안 했기 때문에.
선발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불펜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계 최정상 우리의 불펜.
아, 히사시부리.
불펜.
아우, 최고였습니다.
네, 어떻게 보였습니까?
세 게임 다 불펜이 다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사실 가을 야구를 시작하고 불펜이 흔들린 적이 있었나?
아, 이제 흔들린 건 있었어.
사실
이번에도 흔들린 적은
아, 근데
2차전 때는 조금
있는데,
이제 그게 흔들린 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정도도 안 흔들리면 이라는 수식어를 앞에 좀, 예, 그치, 좀 붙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흔들렸죠. 그렇죠. 인간미 없지. 인간미 없지.
근데 그냥 그게 좋았어요. 흔들린다 싶으면은 그래도 뒤에 나올 선수가 있어.
그러니까 진짜 기본적으로 이번 그 가을 야구에서는 장정석 감독이 불펜 운영에 대해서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장정석 감독이 생각하기에 일단은 우리가 야수는 어느 정도 힘이 있으니 그냥 기존 야수를 그대로 써도 된다라는 어떤 생각으로 불펜을 우리가 14명을 가져왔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투수를
아, 그렇죠.
투수를 연애요.
네, 네.
14명을 가져왔기 때문에 충분히 운영할 만한 그 어떤 여유가 있었다. 근데 그에 반면에서 SK는 12명을 가져왔기 때문에 사실은 선발이 흔들리면 답이 없었던 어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
근데 그
그런 경기 운영이 있었어요.
보면,
부분에서는 사실 우리가 알잖아요. 염경엽은 슬롬 3였으니까 아, 누구누구 나오겠거나 다 알고 있었죠 뭐.
그치, 원래. 사실 그건 있었어요. 그러니까 준플 때도 그렇고 프로 때도 그렇고 투수는 우리가 두 명씩 계속 많았었거든요. 투수가 우리 두 명씩 많았었고, 그리고 저는 다른 건 다 사실 크게 신경 안 쓰고 3차전의 마지막 투수 윤영삼,
네.
영삼이
영상.
당신에게 벌투를 내렸었던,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있죠. 그때 17점 이상 했던 것 같은데.
더 했어.
어쨌든 비가 살렸죠. 그 당시 윤영삼은.
NC전 24대 5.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5월 8일일 거예요.
근데 사실 그 점수를 뭐 내줬고 투수를 안 뺐다는 것보다 그거를 계속 막고 있을 때 그 당시에 염경엽 감독이라든지 투수 코치가 아무도 올라가지 않았던 것이 우리가 실망을 했던 거지, 사실 점수는 먹을 수 있죠.
올라가서 그쵸. 네.
어느 야구에서나 나올 수 있는.
아니 실점을 안 하는 스포츠가 어디 있겠어요.
아니 그리고 우리도 알지. 그냥 정말 대권 싸움 해야 되면 회전 처리가 있으면 좋은 점도 있다는 거 알지.
그렇죠.
근데 말은 못 꺼내서 그렇지.
그렇죠, 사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는 한 번쯤 코치진들이 올라갔어야 됐다. 근데 정말로 그냥 버리는 애처럼 그렇게 굴리고 나서 그 다음엔 2군으로 내려버렸고 그리고 군대도 보냈죠.
애 멘탈도 좀 챙겨주고.
근데 어떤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이번에 어쨌든 3차전 9이닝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네, 올라와서, 네. 그러니까
마지막 최장을 좌익수 플라이로 잡는.
잡을 때. 그러니까 딱 보면 모든 이렇게 시나리오가 좀 맞춰져 있었던 것 같았어요. 사실 3차전 같은 경우는 진짜 이게 그 흔히 뭐 여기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염란절이라고 하는 염경엽의
<laughs> 하필 날짜도 공교로웠죠.
이제 탈락하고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발표한 날이었고, 그 염경엽이 벌투를 내렸던 투수가 9회에 올라와서 깔끔하게 막아줬고, 그리고 그 팀이 떨어지고 우리가 올라가게 되는. 난 뭔가 이게 그 구색 맞추기도 힘들었는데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기도 힘들었어요, 사실.
약간 이 복수를 가지고 영화를 한다고 하면 정말 시나리오 제대로 쓴 느낌이었어.
<laughs> 그치.
준 플레이오프부터 시작된 그 안우진의 어떤 괄목할 만한 성장이 보였죠.
아, 다시 가을 건데.
강속구 투수가 불펜으로 나왔을 때 우리는 조상우를 통해서 사실은 강속구 투수가 불펜으로 얼마나 큰 위력인지 사실 알고 있는데, 어쨌든 조상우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안우진이 한 명 더
그렇죠. 다 알고 있죠. 한 명이 더.
맞아요.
생겼던 거 되게 긍정적이죠.
그리고 거기다 하나 더불어서 제가 이 선수의 이름을 말하게 될지는 몰랐는데 너무 안정적으로 투수조를 이끌고 있는 게 김상수.
김상수? 그럴 줄 알았어.
오, 저 정말 지금 말하면서 살짝 소름이 돋는데.
사실 이대로 만약에 우리가 우승을 한다면 히어로즈 최초의 우승을 경험한 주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러네.
거기에다가 투수들 조장.
투수 조장의 우승의 주장에 더군다나 KBO 이제 홀드 기록도 세운 시즌이었고요.
사실 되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번 시즌이 또 김상수 선수는 작년이랑 정말 많은 모습이 달라졌어요.
아, 그렇죠. 근데 사실 그 우리가 쭉 이렇게 몇 년 동안 야구를 봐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실 타자조랑 야수조랑 이 투수조가 친하기가 되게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힘들잖아요. 사실
우리는 특히나 또 불펜은
예.
조가 또
지하에 있고 막
예, 그치.
아예 갈라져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주장의 어떤 지배력이 좋다.
역할을.
젊은 선수들이 잘 따른다. 깡패가 없어서 그런가?
<laughs> 아니, 생각해봐.
구단에?
보듬어 안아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많은 팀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김상수 선수가 투수 야수를 다 떠나서 선배로서 그냥 다 어루만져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가, 보여주는 것 같지 않는가, 보여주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다 고만고만한 놈들이죠. 하나하나 다 언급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다들 잘했고 김동준, 이영준, 뭐 김성민, 뭐 누구 하나 못한 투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없습니다. 네, 없어요.
불펜 투수들이 너무너무 잘해줘서.
그 와중에 한현희도 잘해줬다는 것도 좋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런 말 하면 되게 안 좋은데 잘하니까 또 불안한 거 있지.
<laughs> 아, 두산전이니까 또.
네.
<laughs> 안 나오면 돼.
아유, 왜 그래.
<laughs>
나올 것 같아.
역할은 또 다 분명히 있어.
네.
있어.
사이드에 약한 또 타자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있는데. 그러니까 정말 다행인 건 이따가 뭐 리뷰, 프리뷰 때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두산전에서는 선발의 역할에 좀 더 힘을 실어줘도 될 만한 투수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렇죠.
네. 아, 좌완 투수들요?
좌완 투수들이 잘해주는 투수들이 있어서.
어쨌든 큰 역할들을 해줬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옛날에 그 벌떼 불펜으로 유명했었던 왕조 SK 시절이나 그다음에 좌완 없이
SK, 히어로즈 미래를 얘기하는데 8위가.
아니면 이제 좌완 없이 우완이랑 사이드만으로도 투수 왕국을 만들었던 삼성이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번 불펜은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네.
이번 특히 가을 야구 때.
좋죠. 또 언급하고 싶은 불펜 투수 있나요?
뭐 마무리 얘기를 안 하기는 했죠.
오주원.
오주원도 정말 완벽하게 해주고 있는데 오주원은 이렇게 끝까지 스토리 가져가는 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이건 프리뷰 때 아마 얘기할 것 같은데 좌완인데 과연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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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리뷰 때 얘기하세요. <laughs> 네, 아니에요.
<laughs>
얘기하세요.
아니 그냥 좌완인데 우리가 사실 지금 좌완 불펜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김성민하고 이영준 이렇게
오주원.
이영준, 네.
둘인데 오주원은 근데 마무리니까 근데 마무리를 쓸지 아니면 이것도 보직 파괴를 할지 그것도 궁금해요.
그렇죠. 사실 우리가 염경엽 감독 때 상대의 어떤 타자들과는 상관없이 어쨌든 순번을 정해서 무조건 그 회에는 그가 나온다.
아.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그 회에 그가 나온다.
그 이닝, 그 투구수엔 그가 나간다.
8한, 9조. 7한, 8, 8조 9라.
8조 9락.
계속 그런 어떤 페이스가 SK를 가서도 운영하는 게 비슷했다는 거죠.
그쵸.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정영일, 김태훈, 정영일, 그다음에 하재훈으로 이어지는 그 라인을 계속 어떻게 보면은 강제로 좀 썼던 건 아닌가 생각도 했고.
근데 사실 이번에 이제 정영일도 그렇고 문승원도 그렇고 사실 불펜으로서의, 그러니까 물론 점수를 줬죠. 점수를 줬는데 사실은 공이 좋았어요.
네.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어요. 제구도 잘 됐고.
아, 그쵸. 근데 그 투수들한테서 와, 제가 제일 소름 돋았던 건 이지영부터 시작을 해서 그 커트와 성과는 정말 얘네들이 원래 이런 애들이었으면 페넌트레이스 때 왜 그랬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지영이 아니었으면 정영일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할 정도. 아, 그럼요. 흔들어놨어, 정영이.
아니 뭐 거기에서는 뭐 그 투수들도 잘했지만 이건 이재현과 이지영의 차이가 아닌가.
아, 타자와 포수의 차이죠.
아, 그렇긴 하죠.
아니. 그러니까 그 두 포수의 능력의 차이가 아닌가.
이재원이 타자 아닌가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난 아.
야, 오늘 형조 이제는 타자 얘기로.
네, 야수로 가시죠.
네, 이번에 플레이오프에서 타자들은 사실은 한 명에게 치중돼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중심 타선이랑 하위 타선을 나눠서 터지지도 않았고요. 정말 골고루.
그렇죠. 골고루 터졌고 계속 순차적으로 이어졌었고.
그 연결의 중요성을 항상 우리가 강조를 해왔었는데, 방송을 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SK 실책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SK, 우리가 실책이 더 많았지, 사실.
우리가 거의 터졌었죠, 사실.
김혜성 선수가 조금 덜 한 거 있는데 사실 김혜성 선수 한 명 빼면은 딱히 뭐 나무랄 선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거 어디 보면 뭐, 키스톤이 진짜 제일 많이 했습니다, 사실.
네. 키스톤이.
아, 수비적인 거 얘기하는 거야? 난 지금 타격적인 거 얘기하는 줄
네네네.
네.
알았어.
수비에서는 사실 키스톤이 뭐 실책을 많이 했고요. 근데 어쨌든 김하성 선수는 실책을 타격으로 메꿨고, 김혜성 선수는 그 빈도수를 줄여나가면서 시리즈를 잘 운영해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팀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줬죠.
그럼요. 그러니까 옛날 서건창 강정호로 이어졌던 키스톤에서 김혜성, 김하성 키스톤으로 또 잘, 네, 완벽하게 세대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세대 교체가 됐구나. 되게 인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내가.
그러니까
그 점에서는 서건창 선수도 자기 위치를 미련을 버린 건지 잘 찾은 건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지명 타자로 나와서 미치듯이 잘해주지 않아요?
사실 그냥 개인적인 바람은 서건창 선수 사무 수비도 조금 연습해 보는 것도
너무나도.
근데 히어로즈에서 하기에는 좀 애매하죠. 지금 우리도 3루가 지금 꽤, 꽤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대신에 진짜로 대전의 모 구단처럼 이루수를 외야로 돌리는 일은.
사람 후보가 많은 거잖아요. 아, 그런 건 안 되죠.
<laughs>
근데 우리는 딱히 또 외야로 돌릴 수도 없어.
외야도 많아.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외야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떠나보낼 놈들은 군대 보내고 <laughs>
아니, 노 사람들이라 그렇지 사람이 아닌 것들이라 그렇지 인원은 많아요, 우리가 외야가.
머릿수로 따지면 뭐
좀 인상적으로 봤던 타자라고 하면, 네.
저는 역시 두 명을 꼽자면 서건창과 이지영이었습니다. 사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앞에서 정말 뒤에 우리 팀 동료 2번부터 9번까지 타자들이 공을 볼 수 있도록 해준 서건창 선수의 그 어떻게 보면 경기 초반의 모습부터 시작해서 이 투수를 물고 늘어져서 흔들어줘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자마자 어떻게 보면은 한 경기에서 49를 던지게 만드는, 그러니까 옛날 뭐 용규놀이도 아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타격폼으로 <laughs> 네.
네. 그랬죠. 정말로 캐스터가 지역놀이라고 지칭을 해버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정말 너무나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 두 선수가.
거기에 추가 덧붙이면 그게 무슨 뭐 볼 카운트가 유리한 것도 아니고 투 스트라이크 노볼 막 이런 상황에서 들어오니까.
맞아. 배트이 계속 나가서 그러니까 투수랑 노볼에서 풀카운트까지도 가고, 정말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야구가 이런 게 있었어?
그렇죠.
뭐 무슨 치트키 쓴 것처럼 갑자기. 네, 너무 좋았어요.
정말로 왕조 포수가 제대로 와서 왕조 노릇 해줬다.
<laughs> 잡아줘라!
근데 삼성은 이런 포수를 왜 활용을 못하고 잡담 포수를 데려갔나?
잡아줘라! 근데
사실 우리 이번에 우리 팀뿐만이 아니라 가을 야구를 총 합쳐서 사실 삼성산들이 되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치. 그럼요. 네.
배영섭 선수도 상대 팀이지만
SK에서 그나마.
굉장히 좋은 모습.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 같은 플레이를 하는 건 배영섭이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또 타자 어떻게 보셨어요?
뭐 당연히 잘하는 선수들 얘기하고 싶은데요. 김규민하고 송성문.
네.
그 둘이 사실상 2차전은 수렁에 빠진 걸 건져내지.
너무 잘했어요.
사실 송성문은 가을 야구가 되게 고마울 거예요.
이게 약간 가을 성문이라는 얘기가 슬슬 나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있어요.
시즌 내내 죽쓰다가 지금 가을 야구 때 자기 이름을 확실하게 새겨 넣었잖아요, 팬들한테.
그리고 결승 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를.
둘 다 안타도 계속 잘 쳐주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준풀 때의 김규민 선수는 플레이오프의 김규민과 완전 다른 사람이에요.
그리고 타격적인 거 말고도 그 둘이 왼쪽에서 수비를 또 되게 잘해줬어요, 이번에.
그러니까 왜 지난번에 준풀 끝나고 이제 리뷰할 때 김문비 선수가 3루 잘 받고 어떻게 보면 실책은 송성문밖에 안 했다라고 했는데 이번 시리즈에서도 송성문이 깔끔하게 수비를 잘 해줬고, 그리고 김규민 선수는 수비에서 이름이 안 나오면 잘한 겁니다.
잘했죠.
네, 잘한 겁니다.
저는 사실 이번 시리즈 때 되게 조금 바랬던 것이 이루어졌던 건 사실 이정후 선수의 자기 모습을 찾는, 정말로 아, 난 놈은 난 놈이구나.
아, 네, 역시.
MVP.
진짜 실투를, 아, 정말 이 선수는 실투를 아예 안 놓치는 선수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타 생성이고.
정말로 왜 그 준풀 때에 약간 부진했던 모습이 있었으나 완벽하게 플레이오프 때는 새로운 본인의 모습을 다시 찾아갔죠.
그렇죠. 지금 포스트 시즌 7게임 연속 안타죠.
그렇죠.
굉장히 좋은 모습.
근데 이런 것도 혹시 기록이 있나요? 포스트 시즌 몇 경기 연속 안타 기록이 있나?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모르겠네.
1위 팀한테 너무 불리하지 않아?
기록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이정후한테 checking된 것만 그 정도, 그러니까 7게임 연속 안타가 측정이 돼 있더라고요.
잘해주고, 그리고 아버지도 못해본 플레이오프 MVP를 달고.
그래서 아버지가 못 해봤어요?
아버지는 플레이오프 MVP를 할 필요가 없었겠지.
선동열 때문인가? 아, 그런가?
아, 우승을 해서.
우리가 <laughs> 그치, MVP를 할 필요가 없었던 팀이니까 그때는.
아, 맞구나. 맞네요. 그땐 개왕조였죠, 그때도 거기가.
왜 이렇게 팩트로 명치 때리냐?
개왕조라니 호랑이 왕조야. 말 조심해.
개라는 단어가 참 의미만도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국어사전에 있어요, 진짜로?
네, 있습니다.
박병호 선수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1차전에 손목에 공을 맞고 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으나 홈런 빼고 모든 걸 다 해주고 있었거든요, 사실.
필요한 타점들을 쳐줬어요.
네.
수비도 되게 잘했고.
오히려 자기 부상을 조금 통해서 인지를 하고 욕심을 버렸던 것이 좋은 타구로 성공해냈지 않나.
인지를 하고. 네. 정말 딱, 아, 요때 저 <laughs>
그 모습을 제발 김하성이 배웠으면 좋겠다. 장타 욕심 버려라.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또 김하성 선수는 또 그렇게 우겨가지고 결국은 또 결과 만들어냅니다.
결과를 냈죠. 근데 사실 걔가 욕심을 안 버리고 그 타이밍 쳤으면 4점은 더 낫겠죠.
<laughs> 김하성 선수가 사실 진짜 타점 못 내서 아쉬웠던 게 있었고, 왜 플라이도 못 쳐서 아쉬웠던 것도 있었고.
사실 김하성 선수가 그 욕심만 안 냈으면 브리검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었겠죠.
아, 그럼.
네.
그리고 또 하나 더. 김하성 선수가 그렇긴 했지만 사실상 루상에서 주루 플레이를 정말 제대로 해준 건 김하성밖에 없었습니다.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우리 팀에 이번에. 그러니까 준플 때도 그랬고 플옵 때도 그랬고 진짜 내가 상대팀 투수였으면 견제하다 그냥 대가리 맞췄을 거야. 진짜. 와, 너무 짜증나게 왔다 갔다 하고. 그거 봤어요? 일단은 상대팀 투수가 투수 동작을 하면 이 새끼가 제자리에서 뛰어! 존나게 전력 질주할 것처럼. 갑자기 1루에서.
그냥
네.
가지 않는데.
제자리 뛰기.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하니 오늘?
아니, 나 좋아서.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오재원 싫어하듯이 상대팀에서 김하성을 싫어하겠다 라는 생각이 진짜 확 들었어요.
네네네. 아, 네. 상대편에서 김하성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김하성 사조!
<laughs> 아, 돈 있구나 걔네들은.
김하성 사조! 8구단 팀이 다 모두가 김하성 사조.
아니야, 삼성은 이제 바라지 않아.
아, 이 <laughs>
<laughs> 삼성은 바라지 않아.
어쨌든 그런 게 있었고, 사실 또 이번 그 플레이오프 때 이슈가 됐던 것은 김규민 선수와 송성문 선수의 훈련법,
아, 네, 그렇죠.
웨하스.
웨하스.
과자를 물고 타격을, 우리가 방송을 하면서 얘기를 많이 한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힘을 빼야 된다, 힘을 빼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어쨌든 과자를 통해서 훈련법을 개발을 했고 굉장히 잘 통했다.
아, 그렇죠. 네네. 그렇죠.
웨하스 혹시 어디서 만든 롯데는 아니죠? 나 모르는데 그런 거.
PPL이야?
웨하스는 사실은 뭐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뭐 이니셜 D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니셜 D 그 후지와라 두부집 아들내미 처음에 아무것도 없이 연습시킬 때 그 컵에다가 물 따라놓고 그거 이렇게 드리프트 할 때 물 안 흔들리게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자 넘어갔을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너무 갔을지 모르겠으나
아, 두부. 네, 물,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봐봐, 내년 되면 스프링 캠프에서 아마 우리 팀의 몇몇 선수들 과자 물 거고, 딴 팀들도 과자가 아니더라도 뭔가를 입에 물고 할 것 같아요.
다 과자 물건인가? 그리고 사실 이번 그 플레이오프 때 아쉬웠던, 그러니까 뭐 우리로서는 좋은 부분이긴 하지만 아쉬웠던 부분은 사실 최정의 너무 부진한 모습.
아.
사실 무안타로 끝나버렸죠.
바로 프리미어시피가 있는데.
<laughs> 아니, 사실 안타성 타구가 하나 날아가긴 했는데 <laughs> 아니, 그것도 그렇고 실책을 해줄 줄 몰라서 나는.
너무 잘 잡는 거지 우리가.
난 그래, 그건 실책이 맞다고 봤어요.
나 안 닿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아,
밑에. 거리낌 없이 그냥 바로 에라를 올리더라.
그리고 사실 3차전 같은 경우 어쨌든 SK 벤치가 조금 너무 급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던 거는 사실 뭐 요키시를 상대를 하는데 함에 있어서 우타자가 유리하긴 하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데이터상으로 유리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인간도 아닌 것들을 우타자를 다 끌어모아 놓는다고 경기가 풀리진 않잖아요, 사실.
예. 오히려. 그러니까 사실 SK가 3차전을 놓친 이유 중에 하나는 제 생각엔 최항인 것 같아요. 최항이 사실상 가을에 빠따가 잘 맞아나가는 상황이었고 아마 우완 투수공을 엄청나게 잘 칠걸요?
근데 신기하게 최항은 참 안 써요. 되게 좋은 선수인데.
그러니까 역시나 슬럼 3라는 게 최항을 안 썼기 때문에 사실상 최항의 비중이 떨어지면서 SK가 가을 야구에서 고전을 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이루수가 이름이 뭐였죠? 투자했던 것. 정현?
정현.
정현. 그 선수를 보면서 생각했던 거는 사실 우리가 이루수를 키우는 과정에서 되게 사실은 마음도 많이 썼고 사실 투자도 많이 했고 그랬잖아요.
<laughs> 아, 힘들었고 그렇죠.
근데 정현에게서 그런 모습을 좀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가을 야구에서 실수도 많이 했고 사실 좋은 모습을 썩 많이 보여준 건 아니지만 SK의 차후 이루수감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
어떻게 보면 염경엽이 류중일을 따라한 건 아닌가. 준플 때 구본혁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된 히트 상품이 나왔어요, LG에서는.
아, 히트 상품이 나왔죠.
좀 약간 차이는 있지. 거기는 오지환이 멀쩡했으면 오지환 그냥 썼을걸?
우리가 타자들이 어쨌든 점수를 뭐 마지막에는 크게 또 내줬고 연결되는 그 타석에서.
그렇죠. 10점. 그러니까 이렇다고 하면 사실 코리안 시리즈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실제로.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프리뷰는 정리를 하고, 리뷰는 넌 자꾸 왜 프리뷰 리뷰를 헷갈려가지고.
여기서 프리뷰는 리뷰지? 리뷰. 아, 왜 그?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나 영어 못해? <laughs>
어쨌든 리뷰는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그럼 MVP랑 베스트랑 worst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죠.
worst 없으시죠?
Worst요? 뭐 누구 꼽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말씀하세요.
Worst 꼽자면 그냥 김혜성 선수가 가장 못하지 않았나.
타격?
타격이랑 수비도 조금 보완을 더 해야겠고.
한두 개 정도?
왜냐면 그 김혜성 선수가 처음에 준풀 게임 했을 때 부담감 때문인지 실수가 잦았거든요.
베스트. 네.
한국 시리즈 첫 우승 이런 게 혹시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뭐 인터넷에서 사마정성님,
사마정석.
연갈량을 까버린 사마정성님께서.
사실 연계, 예, 말씀하세요.
아니요, 그냥 감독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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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시고 잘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감사한 분이에요, 진짜로. 가서 미안해.
<laughs>
조금 비슷할 것 같은데 저는 worst는 없습니다, 이번에는. 네, worst는 확실히 없고요.
네.
Worst를 꼽자면 최정을 꼽고 싶고. 아, 시리즈 worst를 본 거야, 나는.
뭐야?
시리즈 worst를 본 거야.
우리 팀에 상관없이 worst는
그냥 시리즈를 봤어, 그냥. 그리고 시리즈 베스트를 꼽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감독님으로 가볼까도 생각을 했다가 그냥 저는 팀 히어로즈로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너무 잘해줘서.
원팀?
네, 정말 누구 하나 빠지는 선수 없이 모든 인원들이 하나가 돼서 잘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3대 0이라는 shut up 하고 이제 코리안 시리즈 올라갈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잠실로 갈 수 있게 해준 우리 팀 선수 전원들에게 베스트를 줘야 할 것 같아요.
뭐 저는 사실은 뭐 베스트는 어쩔 수 없이 저는 이번에는 이지영이었어요. 저 선수가 만약에 내년에 어디론가 팔려간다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없는 게 아니라 상대방으로 만나는 게 너무 더워.
상대방으로 만났을 때 어떡하지? 뭐 이런, 뭐 다리라 제비 다리 부시듯 다리라도 부셔야 되나?
<laughs> 맞아. 아, 몽둥이라도?
한 6, 70억 준비해놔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키움증권 사장님.
우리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취미도 못 갖고 발병을 한다는.
근데 다우 회장님께서 사주신다 뭐 그런 얘기 했다던데.
사주신다라고 <laughs> 워딩을 한 게 아니라 엄지척을 하고 가셨다는.
그렇지.
그러니까 이지영을 사주세요!
이지영! <laughs>
FA 잡아주세요! 엄지척! 그러고 가셨다는 뭐 그런 후일담이 있었습니다.
네, 소문이 있었고.
그리고 저는 worst는 뭐 사실 조금 가슴 아프지만 최원태 선수가 조금 더 자기 모습을 찾아주고, 사실은 가을 야구를 위해서 1년 동안 관리를 한 거기 때문에 그 관리에 대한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그러니까 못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 그렇죠. 관리를.
사실 뭐 최원태 선수도 본인 밥값은 충분히 했다고 봐요.
아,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더 잘해야 어쨌든 우리 올 시즌은 우리는 우승을 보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말 대권이거든요. 아, 얼마 안 남았어.
대권을 위해서는 최원태 카드는 반드시 필요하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최원태 선수가 조금 더 잘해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worst를 뽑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최원태 선수가 경기를 길게 끌고 가는 게 부담이라면 4이닝 정도를 전력 투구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같으면 4인이면 진짜 충분하죠.
4이닝.
충분할 것 같아서. 네.
요걸로 리뷰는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잠실로 갑니다.
자, 히어로즈는 잠실로 갑니다.
고고!